날은 저물어 아무도 없고 텅 빈 이곳에 나는 홀로서 나는 어디에도 갈 곳이 없어 외로운 다리 나는
네, 이 노래는 되게 뮤지컬 같아요. 뮤지컬 곡은 아닌데 이게 제 에어팟 음질 때문인가? 암튼 여기 나오는 가사가 되게 제 마음을 후벼 팠는데, 나는 허수아비 무표정하게 한 곳만 보며 너무 오래돼 무뎌져 버린 작은 지푸라기 심장만으로 지금 간절히 내가 바라는 건 자유인, 이런 가사가 있는데요. 아, 이거 너무 공감되지 않습니까? 다들 마음속에 갖고 있는 작은 꿈이나 그 희망, 소망 있잖아요. 근데 이런 게 점점 무뎌진다는 게, 사실 이거 철원이가 저번 편에 멋진 말 준비해가지고 저도 한번 준비해 온 거긴 한데, 암튼 이 멜로디가 좋아서 듣게 됐는데 가사가 또 이런 멜로디랑 만나니까 더 집중되고 슬픔과 뭔가 희망이 공존하는 그런 노래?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. 아, 네. 당연히 심취죠. 아니. 그러니까 회사로부터 자유. 네. 그러니까 사실 아까 말한 것처럼 제 마음속에 무뎌져 있던 그 자유가 지금 아마 심취를 하는 거 아닐까 생각해요. 사실 뭐 구독자도 잘 안 오르고 뭐 편집하기도 뭐 힘들긴 하지만 그런 거 다 떠나서 심취할 때가 제일 행복하고요. 너무 즐거워요. 그래서 자유를 찾은 그런 느낌? 아, 근데 물론 편집은 그에 따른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 네. 사실 제가 결정장애라 좋아하는 거 먹고 싶은 거 그런 거 잘 못 정하거든요. 근데, 아, 네. 잘 먹기는 해요. 근데 한번 좋아하는 가수 누군지 한번 물어봐 주시겠어요? 아, 네. 박원 씨요. 네. 그러니까 제가 한번 박원님을 보러 페스티벌에 갔었는데 일부러 박원님이 나오는 날짜를 골랐거든요. 너무 TMI였나? 네, 그 정도로 박원 씨 되게 좋아하는데 그때 페스티벌에서 봤을 때도 정말 이게 노래만 좋은 게 아니라 되게 재밌으시고 위트 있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처럼. 그래서 이런 말 하기 좀 부끄럽긴 하지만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
네, 이 노래를 한마디로 표현해 보자면 길거리를 걸으면서 들으면 괜스레 자유인이 되고 싶어서 발걸음이 빨라져 약속 장소에 빨리 도착하게끔 하는 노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네, 이 노래 안에 실내에서 들으면 괜히 나가고 싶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아무튼 연초고 겨울이라 마음 뒤숭숭할 텐데 다들 이 노래 들으시면서 따뜻한 겨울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안녕.